안녕하세요. 에이아이 빅데이터 융합경영학과 에이아이 빅데이터 분석학회 디엔에이의 십 대 학회장 일구학번 신기섭,
부학회장 이일 학번 김채원입니다.
먼저 학회 설명회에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D&A 학회 설명회는 이번 학기에 진행되는 세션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안내할 예정이니 끝까지 잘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학회 설명회는 그렇게 길게 진행되진 않을 거고 한 십오 분 정도 진행될 거니까 어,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학회 설명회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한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디엔에이는 수업 난이도가 생각보다 높고 과제량이 많은 학회입니다. 따라서 오늘 처음 D&A 학회 설명회를 들으시거나 그동안 D&A 세션을 수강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D&A 학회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디엔에이는 탄탄한 학술, 커-, 학술 커리큘럼을 바탕으로 경영대 전체 학회 평가에서 항상 우-, 우수한 실적을 담당하고 있는 학회입니다. 현재는 국민대학교 경영대학을 넘어 빅데이터, 인공지능 분야의 우수한 외부 동아리 및 학회와 견줄 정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설명회는 이와 같은 순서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지도교수님 소개인데요. D&A 지도교수님은 박종혁 교수님께서 담당해주시고 계십니다. 박종혁 교수님께서는 딥러닝, 시각인공지능 등 현재 저희 과의 에이아이 관련 커리큘럼을 담당해주시고 계시며 저희 디엔에이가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항상 힘써주고 계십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번 학기 학회를 이끌어갈 D&A 운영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학기 디엔에이는 학회장 일구학번 신기섭, 부학회장 이이학번 김채원을 주축으로 이현준, 천예은, 이서연, 김현조, 김지은 총 일곱 명의 운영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운영진 분들께서는 이번 학기 세션 진행 과정에서 많은 도움을 주실 예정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합니다. 어, 실력적으로 충분히 준비되고 검증된 인원들이니 앞으로 진행될 세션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학회에 대한 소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디엔에이는 국민대학교 유일의 에이아이 빅데이터 분석 학회로서 전공의 중요한 가치인 데이터 사이언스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에이아이의 영역까지 배움의 깊이를 확장하여 전공의 중요한 가치를 바탕으로 학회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디엔에이에서는 빅데이터 분석과 머신러닝, 딥러닝과 같은 에이아이 기술에 대해 공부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와 같은 모델을 구현하기 위한 프로그래밍 스킬도 배우고 있습니다. 어, 작년부터는 최신 지피유가 탑재된 우리 전공의 딥러닝 서버의 관리를 이이학번 김채원 학우가 도맡아 진행하며 학우분들의 효율적인 실습 환경 구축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디엔에이는 학회의 역사만큼 많은 수상 실적 역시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사 년 이래로 각종 빅데이터 공모전 및 에이아이 경진대회에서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어, 작년 한 해만 해도 본 피피티에 다 담을 수 없을 만큼 훌륭한 수상 실적을 내었습니다. 네, 바, 다음은 디엔에이의 연간 계획입니다. 디엔에이는 학기별로 각 두 개의 세션이 진행되며 일 학기에는 아시다시피 베이직 세션과 딥 세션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이 학기에는 머신러닝 세션과 컨퍼런스 세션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또한 지나, 지난 오월과 마찬가지로 십일월에는 졸업하신 선배님 혹은 업계 현직자를 모시고 진행되는 초청 강연회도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학회원분들의 자율적인 학술 스터디 구성은 언제나 상시로 이루어질 예정이니 자유 스터디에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는 저희 디엔에이의 메인 과정인 세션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이전 일 학기에는 베이직 세션과 딥 세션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학기에 진행되는 머신러닝 세션에서는 데이터 분석과 인공지능을 구현하는 데 쓰이는 기술인 머신러닝에 대해 학습합니다. 각종 알고리즘과 다양한 모델을 배울 수 있으며 조원끼리 competition 역시 진행합니다. 머신러닝은 데이터 분석 분야로 진출하는 학우분들에게는 매우 필수적인 기술입니다. 머신러닝에 대한 지식이 탄탄해야만 실제 현업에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후 세션에 대한 설명을 주의 깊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컨퍼런스 세션은 저희 디엔에이에서 가장 큰 행사인 컨퍼런스를 진행하는 세션입니다. 해당 세션은 지금까지 학과 및 학회에서 배운 모든 지식을 활용하여 본인이 원하는 연구 주제를 선정해 직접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세션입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각 세션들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머신러닝 세션입니다. 머신러닝은 인공지능의 한 분야로서 데이터 분석과 더불어 다양한 분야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는 기술입니다. 머신러닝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리자면 머신러닝은 컴퓨터가 데이터에서부터 규칙을 찾아 학습하도록 프로그래밍하는 것으로 사람이 파악할 수 없는 데이터의 복잡한 패턴을 감지하여 이를 자동으로 학습하는 기술입니다. 머신러닝을 사용함으로써 다양한 이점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다양한 장점 중 머신러닝이 주는 가장 큰 장점은 데이터에 대한 패턴을 사람이 직접 알고리즘으로 작성할 필요가 없다는 것과 이러한 패턴을 컴퓨터가 스스로 학습하기 때문에 프로그램 유지 및 보수가 간편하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머리, 머신러닝 기술을 데이터 분석에서 활용하게 되면 사람이 파악하지 못한 데이터 속의 숨은 의미를 파악할 수 있고 더 나아가 이디에이 시에 더 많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머신러닝 세션에서는 데이터 분석을 위한 머신러닝 기술을 배웁니다. 머신러닝 기초부터 현재 자주 사용되고 있는 머신러닝 기술까지 광범위한 내용을 다룰 예정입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실제 머신러닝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조별 competition을 통해 머신러닝 기술을 실제 데이터에 적용해 볼 예정입니다. 또한 단순히 머신러닝 기술을 적용하는 것만이 아닌 머신러닝을 통해 얻어낸 인사이트를 직접 분석하는 과정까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러한 과정에 도움이 되기 위해 머신러닝 기술 이외에 장바구니 분석, 간단한 추천 시스템, word embedding 등 더욱 다양한 기술들에 대한 이론 및 실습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어, 이에 대한 자세한 커리큘럼입니다. 먼저 일 주차 때는 오티와 머신러닝 기초 및 머신러닝의 전반적인 과정을 다룰 예정입니다. 이후 이 차시, 삼 차시에 거쳐서 머신러닝의 기본이 되는 개념들과 간단한 모델에 대해서 학습을 한 후에 사 차시, 오 차시에 머신러닝 학습 이전에 데이터를 다루는 기법들에 대해서 학습을 할 예정입니다. 중간고사 이후 육 차시부터 조별 competition이 진행될 예정이며 육 차시부터는 조금 더 고도화된 머신러닝 모델들과 데이터를 더욱 다양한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예정입니다.
네, 다음은 세미나와 과제, 스터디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D and A 세션을 한 번도 들어보지 않으시는 분들께서는 이 점을 좀 더 자세하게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세미나는 이전 세미나 시간에 다룬 과제에 대한 우수 과제 선정자 발표가 있고 난 뒤 수업을 진행합니다. 매 차시 달라지겠지만 수업 난이도에 따라 최대 두 시간가량 수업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과제는 매 차시 주어지며 해당 세미나 때 배운 내용을 활용하는 문제들이 주어질 예정입니다. 해당 과제는 홈페이지를 통해 제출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스터디 시간에는 매주 한 명씩 돌아가며 해당 세미나 수업을 리뷰합니다. 모든 스터디에는 해당 조를 담당하는 운영진이 참여할 예정이며 모르는 부분이 생기면 스터디 시간을 활용해 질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조원끼리 같이 상의하며 모르는 부분을 채워나가고 조장이 스터디 보고서를 작성해 제출합니다. 이와 더불어 언제든지 학회원분들의 궁금한 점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저희 D and A 홈페이지에 큐 앤 에이 게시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스터디 시간에 차마 하지 못했던 질문이나 궁금한 점이 생기면 언제든지 이 큐 앤 에이 게시판을 통해 질문하시면 됩니다. 저희 운영진이 최대한 빠르게 답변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이상 머신러닝 세션 설명을 마치고 다음에 컨퍼런스 세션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컨퍼런스 세션은 고학년 학우분들 대상으로 데이터 분석 및 에이아이와 관련된 프로젝트를 실제로 진행해보는 세션입니다. 학회 및 전공에서 배운 내용들을 바탕으로 관심사가 비슷한 학우들끼리의 협업을 통해 세션이 진행됩니다. 팀별로 자유롭게 연구 주제를 선정한 후에 십일월 이십사일에 예정되어 있는 학기말 컨퍼런스에서 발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컨퍼런스 진행 과정에서 교수님의 피드백을 통해 더욱 높은 퀄리티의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어, 다음은 작년에 진행된 컨퍼런스의 주제들인데요. 어, 티티에스, 뭐 생성, 뭐 추천 시스템 등 다양한 주제로 매년 컨퍼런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도 이처럼 흥미로운 주제들을 많이 선보일 예정이니까 십일월 이십사일에 개최되는 D&A 컨퍼런스에 다들 참석하셔서 어, 많은 기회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청강기간 및 상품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청강기간은 세션 시작 후 본인이 학회를 끝까지 수강, 수강할 수 있을지 판단하는 기간입니다. 올해 머신러닝 세션은 삼 주의 기간이 주어집니다. 해당 청강기간을 통해 세션을 끝까지 수행, 수강할 수 있을지 많은 고민을 해보고 수강 여부에 대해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강기간이 종료된 이후에는 조 인원 조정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강기간이 주어지는 만큼 청강기간이 끝난 후에는 남아있는 학회원 모두가 책임감을 갖고 끝까지 세션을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상품에 관해 관한 설명입니다. 상품은 한 학기 동안 열심히 세션에 참여해주신 학회원분들에게 제공됩니다. 머신러닝 세션은 competition을 우수하게 마무리한 팀과 우수 과제 선정자 및 참여도 등을 종합하여 상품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현재 디엔에이의 활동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디엔에이는 현재 공모전 스터디 매칭 오픈 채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해당 오픈 채팅방에서는 매달 십오 일 학과와 관련된 다양한 공모전 관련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들과 다양한 스터디를 하고 싶은 학우분들을 위해 스터디 매칭 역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채팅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학우분들께서는 뒤에서 소개해드릴 저희 인스타그램 계정에 오셔서 링크를 통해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초청 강연회입니다. 초청 강연회는 에이아이 빅데이터 융합경영학과를 졸업하신 선배님 혹은 현직자분들을 초청하여 실시합니다. 초청 강연회는 모든 학과생을 기준으로 제-, 개최됩니다. 이번 이 학기 초청 강연회는 데이터 분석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분야의 실제 현직자분을 초청하여 실시할 예정이니 참가하셔서 다양한 정보와 조언을 얻어갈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래는 역대 초청 강연회에 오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분들입니다.
다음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각종 에스엔에스들에서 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해당 에스엔에스를 통해 학회, 학회와 관련한 다양한 카드뉴스 및 행사와 관련된 고-, 공지사항이 게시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업로드될 예정이니 많은 팔로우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모집 일정 어, 소개해드리고 학회 설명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원 모집 마감은 내일인 구월 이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에 마감될 예정입니다. 또한 코딩 테스트는 구월 삼일 일요일 오전 열한 시에 시행됩니다. 해당 코딩 테스트는 실시간 비대면 줌을 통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총 문제 수는 다섯 문제로 구성되어 있고 제한 시간은 한 시간으로 어, 설정되어 있습니다. 코딩 테스트 문제나 데이터 파일은 당일날 이메일을 통해 전달드릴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해당 내용과 더불어 더욱 자세한 사항은 모집이 모두 만료된 이후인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이후에 코딩 테스트 대상자분들에게 개별 연락드릴 예정입니다. 어, 머신러닝 세션은 다음 주 화요일인 구월 오일 오후 여섯 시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어, 다음 주 세션 수업 장소는 경영관 백삼 호입니다. 어, 다음 주에는 경영관 백삼 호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당 내용은 추후 카카오톡을 통해 다시 한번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 지원하지 않으신 분들은 저희 인스타그램 및 링크트리에 올라온 구글 폼을, 구글 폼을 통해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 학회 설명회를 듣고 아직 의문점이나 궁금한 사항이 해결되지 않은 학우분께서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나 인스타그램 혹은 학회장이나 부학회장에게 개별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에이아이 빅데이터 분석학회 D&A 학회 설명회였습니다. 다시 한번 학회 설명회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